어제 저녁 예배 때 은혜, 인사 나누시는 거예요? 그래요. 그럼 먼저 인사부터. 저는 복음연합감리교회 LA 복음연합감리교회 섬기고 있는 이영석 목사입니다. 자, 우리 LA 복음연합감리교회.
어디요? 아, 우리는 미네소타 연합감리교회.
몇 분이서? 몇 분이서?
복음감리교회, 연합감리교회가 아니고 복음감리교회.
미네소타 복음감리교회.
네.
그 같이 오셨어요? 다?
네.
아, 그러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장로님은?
콜롬비아에서 동부교회 사우스캐롤라이나.
네, 감사합니다. 우리
네, 저는 그 뉴욕에서 왔습니다. 믿어쓴 한인 감리교회.
아, 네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
네, 저는 근처에 사랑하는
아, 네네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LA 연합감리교회, 또 저 뒤에 금란교회.
금란교회.
네, 감사합니다.
LA죠?
샌디에고. 아, 네. 우리 저기 거기 LA 연합감리교회.
전 드림교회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여기죠? LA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소개를 다 했습니다. 아, 어제 저녁 때 우리 감독님 그 할머니 시리즈. <laughs> 할머니 시리즈. 아, 그래서 저는 할머니 시리즈를 안 하고 최불암 시리즈라고 해요. 이 최불암 씨, 왜 최불암 씨가 그 자꾸 유머에 등장하지는 모르겠지만 시리즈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불암 씨랑 유인촌 씨랑 노사연 씨랑 이 세 분이 바다를 이제 항해를 크루즈를 갔어요. 조그만 배를 타고. 그러다가 이제 풍랑을 만나서 큰 파도, 태풍을 만나서 배가 그냥 좌초가 돼서 그냥 다 빠졌어요. 그러다가 겨우겨우 해서 무인도에를 도착했어요. 세 명이. 이제 무인도에 도착을 했는데 이 유인촌 씨와 노사연 씨는 성격이 좀 급해요. 야, 이제 우리 죽었다. 발을 동동 구르는데 최불암 씨는 그냥 거기서 코를 골고 자고 있어요. 지나가는 배가 구해주겠지. 이제 발을 동동 구르던 이 두 명이 바닷가에서 램프를 하나 주셨어요. 근데 보니까 이 그 얘기책에 나오는 그 마술 램프 같아요. 혹시 이게 마술 램프가 아닐까? 그래서 막 문질러 보니까 정말 뻥 하더니 마술사가 나왔어요. 그러면서 그 마술사가 하는 얘기가 연장자부터 한 가지씩만 소원을 얘기하면은 들어주겠다. 자, 연장자가 누구죠? 주무시고 있는 최불암 씨 아니에요. 근데 이 두 분이 유인촌 씨랑 노사연 씨가 너무 성격이 급한 나머지 유인촌 씨가 먼저 집으로 보내주세요. 그래서 뿅 하고 집으로 갔어요. 그 다음에 노사연 씨가 자기도 집으로 보내주세요. 그래서 뿅 하고 갔어요. 조금 있다가 최불암 씨가 이제 자다가 깬 거예요. 하품을 하고 깼는데 아이 다 없어지고 웬 낯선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최불암 씨가 뭐라 했는지 아세요?
얘네들 다 어디 갔어? 불러줘. 그래서 이 유인철 씨랑 노사연 씨가 집으로 가자마자 다시 무인도로 왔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성격이 급하면은 되는 일도 안 되는데, 지금 우리가 교회를 개척한다는 것, 그리고 교회 안에서 새로운 new ministry를 이뤄나간다는 거는 이렇게 성격이 급하면은 절대로 안 됩니다. 우물에 가서 뭐를 찾는다? 숭늉을 찾는다. 이 성격 급한 사람들을 우물에 가서 숭늉을 찾는다. 이 숭늉을 만들려면은 우물가에서 물을 떠다가 가마솥에다 넣고 쌀을 해서 불을 떼가지고 밥을 짓고 밥을 또 다 걷어내서 그리고 나서 또 끓여야지 나오는 게 숭늉인데, 그냥 우물가에 가서 숭늉부터 달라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성격이 급한 사람들. 지금 우리가 이 교회 개척한다는 것, 그리고 또 오래된 교회 내에서 새로운 ministry를 만들어 나간다는 것은 절대로 우물에 가서 숭늉 찾는 마음으로 하면은 안 되는 사역입니다. 자, 우리 이제 그 몇 달 전에 그 Western Jurisdiction에 있는 New Ministry Conference가 있었어요. 그 중에서 제가 이 프레젠테이션을 하게 됐는데, 그 프레젠테이션을 하면서 제가 느낀 게 뭐냐면은, 처음에 그 제가 섬기고 있는 교회가 무슨 그 개척에서 성공하고 뭐 그런 건 아니고 지금도 진행 중이지만 좀 독특한, 일반 개척하는 것하고는 좀 독특한 면이 있는 것을 제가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하면서 발견하게 됐습니다. 그 특별한 점은 바로 이 에베소 교회, 성경에 나오는 그 에베소 교회하고 비슷한 점이 많구나 하는 거를 제가 이 우리 개척하는 우리 교회 개척 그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하면서 느끼게 됐는데, 이 에베소 교회는 누가 개척했죠? 에베소가 했나요? 네, 사도 바울이 개척을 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은 우리가 잘 알듯이 사도 바울 하면 뭐가 생각이 나요? 사도 바울 하면
다메섹 도상.
다메섹 도상에서 회심을 한 것. 또 사도, 네?
성경 신약 13권 쓴.
그렇죠. 목회서신, 또 옥중서신, 그 바울서신 등 우리가 지금도 있는 그 신약의 책들을 쓰신 분. 또 자, 박해를 받고 복음을 전한 사도 바울. 사도 바울이 교회를 많이 개척하신 분이더라고요. 그리고 선교사, 이 선교사 성경을 보면은 그렇게 성경을 쓰고 또 회심도 하고 복음을 전했는데 타 문화권에서 많은 교회를 개척한 이 전문인 선교사 사도 바울이 가는 곳마다 이렇게 교회를 개척하게 됩니다. 그 중에서 이 사도 바울이 개척한 그 대표적인 교회들을 보면은 고린도 교회, 또 빌립보 교회, 또 에베소, 데살로니가 교회. 사도 바울의 그 교회 개척을 보면은 이 몇 가지 패턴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데 목숨을 걸었고 또 성령에 이끌려서 또 그 중에서 이 패턴을 보게 되면은 이 거점 지역 중심에 개척을 하게 됩니다. 이 시골에다가 개척을 한 게 아니라 가장 그 당시 모든 길은 어디로 통한다? 로마로 통한다. 그래서 이 로마가 이 자기네 제국 내에서 반란이 일어났을 때는 순식간에 그 군대를 보내기 위해서 길을 잘 닦아놨습니다. 그 로마의 그 군사도로에 있는 그 교통의 요충지에다가 이 교회를 개척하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처음에 복음을 전하는 그 베이스 캠프가 되었던 것도 어디죠? 네, 안디옥 교회. 안디옥 교회도 그 당시 로마와 마케도니아, 이 알렉산드리아, 알렉산더가 아니 알렉산드리아 다음에 세 번째 가는 50만이 사는 대도시가 안디옥이라는 도시였습니다. 거기를 베이스 캠프로 삼고 1차, 2차, 3차 전도여행을 다니면서 고린도, 에베소, 빌립보와 같이 그 같은 거점, 그 지역의 거점 도시, 그 지역의 수도와 같은 도로가 잘 발달된 거점 도시에다가 교회를 개척합니다. 또 하나는 절대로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주변 사람들과 함께 team ministry를 이루어 나갑니다. 이런 그 사도 바울의 교회 개척을 보면서 우리 교회가 LA 복음연합감리교회 지금 개척한 지 5년이 안 되고 있습니다. 4년 한 10개월, 9개월 됐는데 이 LA 복음연합감리교회가 마치 사도 바울이 개척한 에베소와 같다. 그래서 제가 이름을 뭐라고 붙였냐? 뭐라고 붙였겠어요? <laughs> 에베소 모델. 에베소 모델. 자, 이 사도 바울이 3년 동안 에베소에서 복음을 전하면서 사역하다가 자기는 또 다른 곳에 복음 전하러 가면서 후임을 누구로 세워놨는지 아시나요?
자, 한번 누가로 세워놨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게 그 후임자에게 하는 얘기예요. 내가 마게도냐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마게도냐로 갈 때에 너를 보내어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신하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후임자를 누구를 세웠다고요? 디모데. 그렇죠. 이게 디모데전서 1장에 있는 말씀인데 사역을 하고 다른 교회로 가면서 디모데에게 하는 이야기를 너는 에베소에 머물러 이와 같은 사역을 하라 라는 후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에베소 모델에는 우리 처음에 개척하신 분은 이제 저는 이제 개척자가 아니고 planter, 교회 개척하신 분은 이제 김홍민 목사님이 개척을 하셨고, 저는 그분이 3년을 목회하고 가시고 사도 바울과 같이 제가 이제 후임으로 디모데만은 못하지만 <laughs> 후임으로 지금 builder로서, planter와 builder로서 지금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이 교회를 개척하는 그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 에베소 모델의 장점을 몇 가지를 한번 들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이 잠도고 하니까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맞습니다.
네, 우리 한국 교회들은 그래도 개척해서 생존율이 높지만 미국 교회들은 개척을 해가지고 생존율이 낮고 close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 에베소 교회의 에베소 모델로 개척을 하게 되면은 그 실패의 위험을 우리가 줄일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 거점 도시 빌립보, 에베소 같은 데살로니가 같은 그 지역의 거점 도시 좋은 로케이션에 이 교회를 개척한 것과 같이 우리 교회도 이 LA 복음교회가 어디 있는지 아시나요? 어디 있어요?
LA West.
<laughs> 한인타운 한 복판에 있어요. 거기 갤러리아 백화점 웨스턴길 건너서 거기 이제 세인폴 UMC라고 거의 100년 된 미국 교회가 있는데 우리 planter 개척자이신 김용민 목사님께서 거기다가 노크를 하셔서 거기를 승낙을 받아냈습니다. 근데 이제 거기는 잘 이렇게 오픈을 안 하는 교회인데 아마 저 같은 사람이 가서 그 교회한테 facility를 같이 share해달라 그러면 아마 대번에 no했을 겁니다. 근데 이 개척하신 김웅희 목사님은 6년간 하와이에서 감리사 하셨고, 그리고 35년간 이 연해에서 큰 한인교회를 목회하셨기 때문에 이미 다 알려지신 분이거든요. 그분조차도 두 번을 reject을 당했어요. 안 된다고. 그래서 세 번째 가서 결국 그 세인폴 UMC가 문을 열어줘서 빌려서 한 구탱이에서 예배를 드리게 됐습니다. 이 good location, 이 사도 바울과 같이 목회 경험이 풍부하신 분이 같은 좋은 location을 선택했다는 게 에베소 모델의 장점입니다. 또 하나는 이 자원들, 그 financial resource나 그 외 같은 이 자원들인데, 이제 저는 이제 목회 처음 하는 사람인데, 제가 만약에 그곳에 가서 교회를 개척했다면은 그 financial resource가 딱 정해져 있었을 거예요. 연회. 근데 이 개척하신 목사님은 워낙 오랫동안 이 연회에서 목회를 많이 하셨던 분이고 또 이 사도 바울과 같은 분이기 때문에 곳곳에서 이 financial resource를 갖고 오셨어요. 연회, 또 한인 목회 강화 협의회, 또 드림교회에서도 개별적으로 support를 해주시고 여러 곳에서 financial resource가 support를 받으셨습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인해서 그분이 개척하신 그 에베소 모델로 인해서 개척 실패의 위험을 줄일 수가 있는 좋은 계기가 됐습니다. 또 이 에베소 모델의 장점, 두 번째 장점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개척의 시작.
개척의 열매를 짧은 기간 안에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그분이 그 샌디에고 담임하셨고 또 LA 라버슨 교회부터 해서 윌셔 담임하셨고 또 이제 하와이 그리스도 교회 담임하셨고 이제 하면서 이 한인타운 복판에 이제 개척을 하실 때 그 많이 알고 있던 그 human resource, 처음 개척할 때 제가 만약에 그곳에서 개척을 했다 그러면 아마 우리 가족하고 몇 명, 한 10명 내에서 시작을 했을 거예요. 근데 이분은 아예 시작할 때부터 한 20명, 30명 정도를 해서 처음부터 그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그곳에 담임을 맡은 게 지금 2년이 안 되는데 지금